현 정부는 독립유공자의 손자, 손녀들에게 생활 수준에 따라서 보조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시민권자가 된 손자, 손녀에게는 혜택이 없습니다. 신님께서 대통령 되신 후에 혜택을 기대해도 될런지요?
혜택을 주죠. 혜택을 줍니다. 나는 미국에 있는 사람도 시민권자가 돼서도 한국 사람으로 간주하죠. 그래서 우리는 속인주의입니까? 속지주의입니까? 우리는 속인주의예요. 우리는 속인주의고 저 미국은 저 쳐다보는 저 미국 판사님은 속지주의야. 속지주의는 뭐죠? 우리가 미국에 가서 아기를 낳으면은 속지주의니까 미국 사람의 시민권을 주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자기 땅에서 애를 낳았다. 그러면 그 국민으로 인정해버려요. 그게 속지주의야. 그런데 밀항을 해가지고 몰래 돌았다. 인정이 안 돼. 속지주의라도 그거는 불법으로 도는 거는 인정이 안 되는데 출산을 하러 와서 미국에서 우연히 여행을 왔다가 애를 낳았다. 그럼 미국 시민권이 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게 속지주의야. 우리는 미국 사람이 우리나라 와서 애 낳았다고 우리나라 국민 해주나? 안 해줍니다. SBS 뉴스가 뭐지?
어제 방송 하시기로 했는데 안 나왔다고 하네요. 어제 SBS 뉴스 20세 이상 그 배당금과 30세 전에 하고 다른 점에 대해서 질문한 거예요.
아, 그래? 뭐 20대 이상 뭐 배당금 뭐예요?
그러니까 바뀌었잖아요. 기혼일.
아, 옛날에는 기혼이나야 20대부터 이 배당금이 나온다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게 복잡하니까 20세부터 무조건 나이가 성인이 딱 되면은 배당금이 나와. 알겠죠? 그러니까 기혼이다 아니다 관계없어요. 왜? 예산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예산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20세부터는 무조건 부모가 자식이 부모 속 새길 일이 없어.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등록금 걱정할 게 있나 없나? 매달 150 나오는데 애들. 응? 좋죠? 아, 내 공약대로 하면 여러분은 나는 특징이 내 공약 중에 복지 예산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세민 생활보호 대상자한테 90만 원씩 주고 직장 나가지 마라. 이렇게 합니까 안 합니까? <coughs> 없어. 그거 없죠? 뭡니까? 나는 복지 예산 준 거 없습니다. 나는 무조건 국민들이 나라 주인이고 주식회사 대한민국에 여러분 주주 맞죠? 20세만 되면은 주주권을 인정해 주는 거야. 한 살부터 20살까지는 돈을 주질 않아. 그러나 성인이 되면 배당금을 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배당금 당연히 내가 받아야 될 돈을 받는 거야.
이게 복지 예산인가? 그 배당금을 자기가 받을 걸 모르는 거야. 국가가 하도 떼먹어버리니까 떼먹히는 게 당연한 걸로. 내가 준다니까 왜 주냐? 이런 사람이 있죠? 이것은 우민화 정책, 3S, 스크린, 섹스, 스피드, 뭐 이런 게 사람들한테 순전히 우민화 정책을 써가지고 옛날 우리 정치인들이 국민을 어리석게 만들어. 무조건 나라는 갖다 바치기만 해야 된다. 뭐 받는 건 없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게 주식회사 대한민국을 갖다가 마치 우리가 정치인들한테 돈 바치면 돈을 어디서 쓰는지 우리는 알지도 못하는 무슨 이게 무슨 우리가 무슨 어떤 폭력 세력한테 잡혀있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볼모로 잡힌 것처럼. 맞아요. 대한민국은 7경이란 돈이 있어요. 그 7경에 대한 우리가 투자한 사람이 5천만 명을 딱 나누면은 한 사람당 14억 정도 돼? 그러면 14억이면은 두 사람이면 28억을 맡겨놨잖아. 세 가족이면 얼마야? 그 많은 돈을 맡겨놨는데 1년 내내 10년, 70년이 되도록 10원짜리 하나 안 줘. 안 그렇습니까? 누가 가져가? 뭐 부자들하고 위에 있는 사람들이 저끼리 다 해먹어버려. 그러니까 대표이사 회장이 대통령이야. 아니요, 저 대표이사하고 밑에 간부가 다 먹어버려. 국가에서 그 돈을 예산을 다 써버려. 그죠? 그래서 돌려주지 않는 것은 불법이야. 이래서 국민배당제는 복지 예산 나는 10원도 주는 거 없어. 아니, 영세민한테 90만 원씩 줬더니 이거는 강서구청에 그 직원 한 사람이 80몇 억 해먹고 잡혀간 거 알죠? 신문에 났죠? 자기 아는 사람들만 주다가 통장을 다 가지고 자기 앞으로 돈이 다 돌아가지고 그 말단 공무원이 80몇 억을 영시민한테 가야 될 돈 챙겨서 안 챙겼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아무도 몰라. 근데 국민배당금은, 국가배당금은 한 사람이라도 안 들어오면 통장에 딱 보고 안 들어오면 다 시비 걸어 안 걸어? 누구나 나가는 거기 때문에 한 달만 안 들어도 왜 배당금이 안 나와? 속일 수 있나? 전 국민이 하나도 속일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생활보호 대상자 그 돈은 복지 예산으로 많이만 나가지. 이거 뭐 애 낳는다고 10년 동안 150조를 썼대. 150조 어디다 썼어요? 한 사람당 애 낳으면 1억씩 줘도 150조가 되는데 그 돈 어디서 쓴 거야? 내 말 이해가죠? 예산 만들어 놓고 지구가 다 닦아 쓴 거야. 땅 궁리로. 애 늘었나? 줄어들어서 줄어들어서 그럼 150조가 나갔는데 애가 줄어들었다. 이거 국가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정치 안 한다 이 말이야.
어? 말로만 출산율을 위해서 150조를 썼다는 거야, 10년간. 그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맞아요. 나는 직접 딱 애 낳은 사람한테 5천만 원씩 딱딱딱딱 줘버리게 돈났다, 이 말이야. 아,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이, 아유, 나도 말이야, 사업도 다 망하고 돈도 한 푼도 없는데 애 하나 낳아야 되겠다. 야, 우리 둘이 짜고 매일같이 애 낳는 연습만 하자. 그래. <laughs> 1년 만에 애 하나 만들면 5천만 원 나오잖아. 그러면 그거 받아가 사업하면 되는 거야. 야, 무조건 쌍둥이나. <laughs> 1억을 받아야 되겠어. 아, 이런 희망이라도 있지. 그래, 안 그래? 아니, 1년에 말이야, 10조씩, 10몇 조씩 어디다 썼다는 거야? 아니, 애 1년에 30만 명 낳거든? 이제 20만 명 정도 낳는데, 아, 거기에 말이야, 1억씩 줘도 되겠다. 맞아, 맞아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나는 그런 정치 안 해. 돈 90만 원 줘놓고 어디 가서 일하기만 해봐. 너 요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살 수가 있나? 90만 원 가지고 살 수 없죠? 그러고 나서 몰래 일하면 협박을 받아요, 또. 저 사람 저거 일했다고 동에다 찔러. 또 그러면 그것도 돈 안 나와. 그러니까 가게 가서 물건 하나 살려도 눈치가 보여. 야, 저 사람이 생활보호 대상자인데 저 비싼 물건을 샀다고 고자질 하는 거야, 또. 냉장고 텔레비도 마음대로 못 사요. 이 내 말은 그런 돈은 여러분한테 복지 예산은 나는 안 쓰겠다 이 말이야. 여러분 거 여러분이 받아야 될 것만 돌려주겠다. 어때요? 그 다음에 결혼하면 그러면 3억을 주는데 그거 복지 예산 아니냐? 택도 없는 말씀. 결혼을 해야 경제가 살아. 애를 낳아야 경제가 살아. 애 낳으면 50만 원 투자야, 투자. 젊은이에게 투자하는 거야. 맞아, 맞아. 나라가 살아남기 위해서 젊은이한테 3억을 주는 거야. 인종이 전멸되면 되겠나? 그러면 3억을 받는다는 말을 딱 들으면 젊은이들이 어떤 생각하냐면, 야, 나도 3억 받아야겠다. 나도 장가 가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게 돼요. 아무리 엄마가 옆에서 펌프 재려와. 야, 니 인마 장가 가야 돼. 엄마 돈 있어? 없어. 엄마 농협에서 이자 내라고 통장 왔는데 엄마 뭐 이 집 경매 붙인다는. 아, 그래. 근데 니는 장가는 가야 되겠다. 집구석이나 엄마 안 넘어지게 좀 해. 여기 이런 집구석에서 어떻게 여자가 오려고 그러겠어? 맨날 무슨 뭐 돈 내놔라 뭐 은행에서 먹어오고 차 받아서 샀는데 엄마 내가 장가 가면 되겠어? 그 장가 갈 돈 있어? 나도 돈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허경영이가 3억 준대. 난 갈래. <laughs> 알겠죠? 우리가 살아남는 길은 우리가 받을 거 받는 거고, 젊은이한테 3억 주는 건 국가가 투자하는 거고, 인구가 늘어야 뭐 경제가 살 거 아니야. 애를 낳아야 경제가 살 거 아니야. 뭐 노인 천국 만들어가지고 노인만 있다 죽나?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복지 예산은 내가 철저히 없애는 거야. 당연히 우리 국민이 받을 주식 배당금 줘야 돼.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